최근 해외 선물 거래를 위해 바이낸스 가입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국내 거래소와는 좀 절차가 다르기 때문에 복잡하게 느낄 수 있는데, 오늘 영상에서는 누구나 쉽고 빠르게 바이낸스 가입을 할 수 있도록 가장 핵심적인 내용만 담아서 영상을 제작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평생 거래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준비물은 신분증과 휴대폰만 있으면 됩니다. 과정은 회원가입, 케이와이씨 신원인증, 그리고 보안인증을 끝으로 마무리가 됩니다. 그럼 바로 가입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제 영상에 댓글란에 들어가 보면 어, 주소가 하나 있습니다. 이 주소를 클릭해 줍니다. 그 다음 권한을 accept 해주고요. 가입에 사용될 이메일을 입력하여 줍니다. 약간의 체크하고 넥스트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 그러면 이제 이 해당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오게 되는데, 이메일로 들어가서 코드를 확인하고 입력하여 줍니다. 그 다음 비밀번호를 설정합니다. 비밀번호는 여덟 글자 이상, 대문자 하나, 숫자 하나가 포함이 되어야 합니다. 이렇게 되면 일 차적으로 가입은 완료되었고요. 이제 그 다음으로 어플을 설치하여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화면에서는 수수료 이십 퍼센트 할인이 적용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제 플레이스토어로 들어가서 바이낸스를 검색하여 줍니다. 그리고 바이낸스를 설치하여 주시고요. 실행하여 줍니다. 아래에 전문가용을 클릭하여 줍니다. 초보자용을 클릭하게 되면은 여러가지 귀찮은 사항들이 많아지고 거래에 제한이 생기기 때문에 저희는 전문가용을 클릭하여서 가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로그인 버튼을 눌러줍니다. 이후 가입된, 가입했던 이메일을 입력하여 줍니다. 그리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여 줍니다. 그럼 또 가입했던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오게 되는데요. 이메일로 들어가서 해당 코드를 확인하여 줍니다. 이후에 코드를 입력하여 줍니다. 네, 이렇게 로그인이 완료되면 바로 이제 신원 인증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위에 레지던스와 이제 Document Issuing Country를 대한민국이 설정되는지 확인하고 문서 타입을 신분증으로 아이디 카드로 설정하고 Continue를 눌러줍니다.
이후에 Take Pictures를 눌러서 사진 촬영을 진행하여 줍니다. 권한을 주시고요. 신분증의 앞면과 뒷면을 촬영하여 줍니다. 이렇게 이미지를 체크하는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사진 업로드가 완료가 되고 이제 셀카 인증이 있습니다. 안경이나 마스크 같은 것은 벗어주시고 캐릭터가 하는 행동을 그대로 따라 하시면 금방 자연스럽게 끝나게 됩니다. 이후에 정보를, 입력된 정보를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틀렸다면은 고치고 한글로 입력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잘 확인하고 Continue를 눌러줍니다. 네, 그러면 이제 신원 인증 과정이 끝났고 약 십오 분 정도 뒤에 보통 결과가 나오고, 결과를 확인하시려면 왼쪽 위에 메뉴 버튼을 눌러서 계정 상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이 계정 이름 밑에 pending이라고 적힌 게 나중에 verified로 변환이 되면은 인증이 완료된 것입니다. 다음은 보안 인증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정 이름 옆에 화살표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Security를 눌러주고 Authenticator 앱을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Enable을 눌러주시고요. 그러면 이메일로 인증 코드가 오게 되는데 아까처럼 인증 코드를 메일에서 확인하고 입력하여 줍니다. 네, 이 화면까지 왔으면은 이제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구글 오티피를 검색한 후 다운받아 줍니다. 설치하여 주고요. 실행하여 줍니다. 시작하기를 누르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하고 코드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설정 키 입력을 누르고 코드명에는 바이낸스라고 입력해 줍니다. 내 키에는 아까 바이낸스에서 봤던 열여섯 가지, 열여섯 짜리의 digit key를 복사해서 붙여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추가를 눌러줍니다. 그럼 이제 보안 오티피 코드가 발행이 완료된 거고요. 다시 바이낸스로 돌아가서 Next를 눌러줍니다. 그 다음에 이 코드를 아까 구글 오티피에서 본 숫자를 입력하여 줍니다. 그 후에 Submit을 눌러줍니다. 이렇게 되면 보안 설정까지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렇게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까지 하면 이제 바이낸스로 입출금이나 선물 거래가 가능한 완벽한 계정이 완성되었습니다. 다음에 다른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